지난 이천십칠 년 말 사망자 스물아홉 명을 포함해 예순아홉 명의 사상자를 낸 제천 스포츠센터 화재 참사. 부실한 소방관리가 인명피해를 키웠다며 피해자 가족 이백오십 명이 충청북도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 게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. 그러나 법원은 도의적 차원의 문제지 책임을 질 문제가 아니라고 맞선 충청북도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 현장 대응에 일부 과실이 있더라도 사망 등 인명피해의 직접적 인과관계는 아니라는 판단이었습니다. 이심 재판부 판단도 다르지 않았습니다. 대전고등법원 청주재판부 제이민사부 원익선 부장판사는 유족 측이 새로 제시한 논리와 증거로도 사망과의 인과관계를 증명하는 건 아니라며 항소를 기각했습니다. 충청북도는 소송 전 논의됐던 위로금에 대해서도 재검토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책임 소재를 가리기 위해 소송을 시작한 유족 측은 적잖은 소송 비용을 감내하며 마지막 상고 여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